안녕하세요. 생활법률판례 최도사입니다. 제팔십칠 강입니다. 지난 팔십 강에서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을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은 매도인이 하자담보 책임을 지지 않는, 즉 면책 특약에 관한 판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민법은 오백팔십사 조에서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 면제 특약이 규정되어 있습니다. 즉 하자담보 책임을 면제하는 그런 특약을 한 경우 매도인은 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단지 중요한 것은 그, 그러한 특약을 한 경우라 할지라도 매도인이 그 하자 있는 것을 알고서도 매수인에게 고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와 관련된 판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천구백팔십육 년도 유월 오일 선고한 서울고등법원 판례입니다. 즉 매도인의 그 하자담보 책임이 없다라고, 즉 면제를, 면책을 주장하는 그러한 사례를 재판부에서 인정하지 않은 판례입니다. 먼저 사실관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매수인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 대지를 샀는데 관할 도봉구청에서 건축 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는 대지 밑에 구거, 작은 개울 도랑입니다. 구거가 관통되어 있어서 건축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. 이에 매수인은 매도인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건이었습니다. 소송에서 그 각자 주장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고 매수인은 이 사건 어, 대지 현장을 답사했으나 구거를 있음을 알지 못했고 또 이 전혀 그 이 하자가 있는 것을 몰랐다, 즉 선의 무과실이었, 무과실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반면 매도인은, 피고는 두 가지 점을 또 주장했습니다. 매수인이 그 현장을 확인하고 장부를 열람한 후 매매하였고, 매수인은 대지 밑에 구거가 관통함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므로, 즉 매수인이 선의 무과실이 아니라는 거죠. 어, 그래서 어, 이 매도인에게 담보 책임이 없다라고 어, 주장했습니다. 또 두 번째는 뭐를 주장했냐면은 위 매매계약 체결 당시 예, 하자 담보 책임 면제 특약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. 매도인은 면제 특약이 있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즉, 이 그 특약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대지 활용에 따른 관계 법규 규제 사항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기로 하는 특약을 하였습니다. 아, 그러한 그 면제 특약은 결국 담보 책임이 면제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나 아, 이 두 가지를 매도인 피고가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 판결은 음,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즉 원고 승소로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을 인정했습니다. 그 판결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판결 내용 이유를 보면은 어, 이 사건 대지에는 일반 대지에 비해서 건축이 허용되지 아니하는 흠하자가 있기 때문에 결국 매수인이 손해를 입었다. 따라서 매도인은 손해배상한 책임이 있다라고 하나 하고 있고요. 또 하나는 이 매도인은 그 구거 밑으로, 대지 밑으로 구거가 관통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. 알, 알았고 또 이런 것이 입증이 됐겠죠. 알았고 또 이러한 사실을 매수인에게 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, 결국 이러한 면책특약이 있다 하더라도, 하자담보 책임 면책특약이 있다 하더라도 어, 책임을, 매도인은 책임을 지게 된다는 그런 판결 내용이었습니다. 이상이 그 판례 내용입니다. 즉 다시 말씀드리면 매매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 매도인이 하자담보 책임을 지지 않기로 특약하였다 할지라도 매도인이 그 존재하는 하자를 알고도 이를 매수인에게 고지하지 않은 이상 매도인은 위 특약을 이유로 하자담보 책임을 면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는 판결 내용입니다. 끝으로 이상의 그 판례를 참고해 본다면 보통 아파트 매매 계약서에 현 시설물 상태에서의 계약으로 작성되어 있는데 이 경우에도 매도인이 하자담보 책임 면책이 될까요? 어, 매수인에게 구체적인 하자를 고지해야 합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자를 알고 있으면서 고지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즉 하자를, 구체적인 하자를 고지해야 하고 이와 관련된 또 매매 대금이 뭐 좀 깎아준다든지 또는 중요한 것은 또 계약 시에 그 매수인의 그 목적물의 이상 여부 확인 등을 목적물 확인 설명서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목적물 확인 설명서 등에 잘 작성이 되어 있어야 아, 그러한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이 없, 없어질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